윷놀이 하자. 자, 오세요.
예.
윷놀이 판.
유시다, 유시다, 유시다.
자, 잘한다. 우와! 아야! 보다! 개다, 개, 개, 개. 아이고, 아이고, 참 개네. 에이.
윷놀이 판.
그릴 줄 아세요?
나는 가만히 있어.
예?
해봐.
도개 걸윤모 하면 됩니다.
모.
예. 윷.
윷.
어, 잘 쓴. 걸.
도, 걸.
너무 커요. 조금, 예, 됐습니다. 개.
개.
예. 저, 저 모에서 X, X로 내려와야 돼요.
일로?
예, 예.
도개. 여기 이거지, 이거고?
오, 너무, 아, 틀렸다.
뭐가 틀려?
네가 해.
네가, 네가 해봐. 그럼.
네가 해. 말하는, 말 시키는 거보다 네가 해.
자, 네가 해봐.
자, 해.
얼마나 잘하나 보자. 해.
해, 얼른.
아유, 아유.
해. 개인아, 일로 와.
아니, 아니, 이러면 또 겁나서 못해, 이제.
야, 유판 그리는데 왜 이렇게 쪼르고 그래, 임마. 그, 그,
아니, 형, 틀릴 수도 있어요. 판 그리는 게, 예, 음. 아니.
도개걸윷 모.
예, 도, 도개걸윷 모.
그래.
예.
어, 그래. 밑으로 좀 더 내려오지.
더 내려와.
여기요. 예?
어.
예. 도.
아니, 지가 내려가, 몸이. 이걸 내려오라 그랬더니 몸이 내려가.
이거, 이거야?
걸. 걸.
윷.
윷. 윷. 모.
그건 웃이지.
윷, 윷. 아, 아.
하나 더 내려.
하나, 하나. 아, 이거. 예.
뭐야? 왜 날 쳐다봐?
네, 네.
깝깝한 놈이네. 이리 가져봐.
예? 아니, 형 다 됐어. 다.
다 개뿌리다 뭘 사대.
예, 그거 해보세요.
아이고, 그것도 못하냐, 그래? 제대로 그려줄게.
그치.
이거 쉬운 걸 갖다 왜.
사이가 이게 마음에 안 드네. 요 사이가.
응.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냐?
네.
<laughs> 뭐야?
네.
그래, 맞아.
됐어, 이거야.
요, 요 사이가 마음에 안 드니까.
아, 여기서 차 타고 가, 그러면. 길에서 멀면은 차 타고 가면 되지.
형이 이거 좀, 아, 공사가 필요한데. 아,
아 그러면 네가 또 인테리어를 해.
그래, 인테리어를 좀 해라.
아, 뭘 걸어야지.
뭐, 한 판, 한 판에 얼마, 얼마 할까?
아니, 맞방 맞기로 해.
안 해, 안 해.
아이, 정초부터 맞방
돈 내기 해, 돈.
만 원 내기.
자, 그러면은 룰을 이렇게 정하자고. 어, 진 팀에서 아까 저기 저 청년들 우리 세배 받았잖아.
응.
절해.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래.
아이고.
건강들 하고 금년 안에 좋은 일들
예.
아이고.
많이 있고 그래도 정초인데 세뱃돈은 주자고. 오만 원 줘, 오만 원을 주자고.
오만 원 줘.
어?
어, 어.
어?
아니, 그러면 쟤네들이 알아서 이제 나눠 갖는 거예요?
그렇지.
예.
아니, 왜냐면 쟤들도 기획사가 있으니까 네 명이니까 회사에서 또 몇 프로 뛸 거야.
싸우면 어떻게 해?
어, 아니 그러니까 영 점 삼 퍼센트 또 저거 또 원천 징수 또 띄어야 되니까.
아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별 걱정들을 다 하고.
어. 저거 또 국세청에 또 신고해야 되니까.
자, 빨리빨리 가세요.
자, 네, 네, 가세요.
하여튼 알았지?
자, 네,
네.
일단은 오만 원이야, 진
네, 네.
오케이, 오만 원이야.
팀이. 오만 원.
파이팅!
이긴 팀은 없고.
파이팅, 파이팅.
자, 먼저 해요.
자, 화이팅!
시작, 바로 시작 들어가.
네, 하이.
자, 먼저 해요.
자, 화이팅!
시작, 바로 시작 들어가.
네, 하이.
예.
언니 잘해?
아니, 도,
와!
도. 자,
아유, 뭐 나올 뻔했네.
도.
더.
여기 도.
돈 오세요. 아니, 그 위에요.
여기, 여기야 도.
예.
자, 그러면 나, 나야.
자, 걸,
걸. 자, 명희하고. 걸.
걸.
자, 명희하고.
명이 나갑니다.
뭐야?
개.
개.
잡아, 잡았어?
잡아, 잡아, 잡아야지.
그러면 잡은, 잡은 거야?
잡았지? 네네.
그럼 잡고 또 해야 되잖아.
어, 잡으면 또 해야지.
또 해야 돼.
어, <laughs> 파이팅.
잡으면 또 해야지.
아싸!
아싸, 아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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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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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자, 그러면 저 지금 올라왔어요.
어, 예.
자,
제가 이 공기는 못해도 이거는 우리 아버지한테 배워서 내가 잘해.
아니, 그래.
아, 진짜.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
아니, 한번 봐봐, 해봐.
아, 이거 하다가 저기 하면 우리 아버지가
보자, 뭘
윷!
유!
윷 나왔어.
아니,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한 번 더 해.
무상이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자.
아니, 유술,
딱 하고 이게 약간,
아니, 그 기대.
유술 이상.
공개하는 거 봤잖아.
아니, 아니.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아니, 개나.
아니, 기,
어, 야.
기교를 부리고 있어요, 지금.
아, 뭐려.
손으로 하는 거는.
기교를 부려.
해봐, 해봐. 가면 이상하게. 아니, 해봐.
아니, 뭘 그렇게 어렵게 할 거 없어. 그냥.
아버지 얘기로는 사부랑엿이야.
아, 해봐.
뭐, 뭐, 뭐.
그게.
어머머, 저거 봐.
이상하게.
그러니까.
아니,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할 수
예,
근데
있어. 여기서 튀기니까.
던졌잖아요.
놓치지 말고 제대로 던져.
하여튼간 지금 했어. 한 거니까 도 나왔어.
도 나왔어, 도 나왔어.
도 나왔으니까 해.
자,
나야, 이제.
아니, 이건 내 그 기술인데, 그게.
나.
자, 언니 해.
야, 나 우리가.
개.
근데 이거 바깥으로 더 떨어지면 안 돼.
예, 안 돼요.
어, 요 안에.
그러면 무효야, 무효.
그럼.
아니, 무효가 아니라, 그, 어,
아니, 잘해.
이건 뭐야?
에, 이걸.
나갔어.
아니, 무효가 아니라, 그, 어, 에, 이걸.
이건 뭐야? 나갔어.
이건 안, 나, 이것도 안, 이것도 안.
뭐야? 예. 나갔어. 자.
아, 이 언니 나가면 안 돼.
그걸 하나.
두 개가 나갔어. 내 손 맞고 지금 들어온 거야, 난.
이 바쁜 세상에 도, 도, 도 갖고 되겠습니까, 이거?
자, 은수 씨.
<laughs>
은수 형 잘할 거야 아마.
잘하긴 뭘 잘해?
어, 뭐?
뭐.
뭐, 뭐, 뭐.
잘하긴 뭘 잘해?
어, 뭐?
뭐. 자, 한 번 더 하고.
뭐, 뭐, 뭐. 가만히 계세요.
바로 잡아주세요.
아, 자, 자.
바로 잡아주세요.
바로 잡았어.
자,
바로 잡았어.
자,
자, 유, 유, 자, 유, 유.
어머머. 어머머.
가만있어 봐. 뭐 이걸로 우리가 잡았어.
네네.
지금 윤, 유 살아 있어.
남아 있어요.
어.
유 살아 있습니다. 저 괜히 아까 올라갔다.
잘하네.
예.
어.
재수지요. 뭘 잘합니까?
잘한다 그랬잖아. 개.
개. 그러면은 유, 유시면은 이렇게 왔다 이렇게 오는구나.
개. 그렇죠.
개, 오케이, 알았어. 자, 등간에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개야, 일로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개야, 개, 개.
저게 불안해.
야, 김이 그냥 모락모락 올라오는구나 그냥.
벌써 익었을까?
많이 익었을 것 같은데.
속에까지 안 익었을 수도 있어.
날고구마도 먹으니까.
그렇지.
야, 이게 고구마야?
오! 잘 익었네. 와.
장난 아니지?
야, 기가 막히게 구웠다. 왜 고구마 장사도 해야 돼?
고구마 장사도 해야 돼.
야, 뭐 이렇게 할 게 많냐?
고구마 끝내준다. 오.
연기들 그만해 이제.
오늘 색깔 자체가 맛있어 보이네요.
색이 부드러워.
아니, 내가 어제 왔는데
어. 못 먹었지?
하루 위에 이게 얹어져 있더라고.
어, 보기만 하고 못 먹었지.
음.
떡이랑 얹어져 있더라고.
음.
먹고 싶다는 말을 못하고. <laughs> 오빠 이거 먹어봐.
이제?
아니, 나 한 입 먹었어.
쟤 다 묻은 걸?
아니야, 이거 오빠 쟤 이런 거 조금씩.
목장갑으로 털어준다, 야.
아, 이런 거 오빠 이런 거 조금씩 먹어줘야 돼. 면역력이 키워지지.
아니, 왜 먹, 목장갑 먹지 마.
야.
맛있지?
밤고구마.
밤고구마야? 어, 맛있겠네.
맛있어 보여, 딱 색깔이.
그렇지, 항상 그랬잖아.
오빠.
고마워. 음. 와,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나무 더 안 넣어도 되는 거야?
넣었어, 조금.
어. 아, 하나가 고구마를 잔뜩 넣어가지고 나무가 들어갈 자리가 없네. 어? 아니, 고구마를 굽는 거야. 지금.
야, 고구마 자리 찾느라고 장작을 못 넣어.
거야.
근데, 근데 맛있잖아. 아. <laughs> 맛있긴 하지?
어, 맛있긴 하다, 야.
<laughs> 그지?
맛은 있다, 야.
아니, 쌀을 쪄야 되는데 전부 고구마야.
오빠, 이거 우리, 우리 입에 조금밖에 안 들어와. 고구마 뭐 배 채워놔야 돼. <laughs> 오빠, 고구마 배고프지?
나 배고파. 그래, 안 줘서 내가 뭐라는 거야. 오,
진짜 맛있어요.
오, 맛있지?
오.
그래.
까는 건 잘 까네 그래도. 응.
아니 뭐 그거 까는 것도 못하면 <laughs> 아니 그거 뭐 까는 것도 못해. 그것도 우리가 까줘야 돼?
오빠 어? 이런 마음을 가지라고. 까는 건 잘하네.
보쌈 하려고 그러네.
까는 거라도 잘해야지.
까는 건 잘 깐다. 음.
형, 형 온 지가 몇 시간 안 돼서 그래. 하루를 같이 있어봐.
오빠 내 정성이 들어간 거야.
아, 정말 감지덕지다. 이거만 해도 우리는.
눈물 난다.
야,
이제 양파만 먹었는데.
어? 너무 맛있지?
안 익었어.
안 익었어? <laughs> 복불복이야 이거 오빠.
거의 무인데?
그래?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먹어, 일로 와. 야, 이게 맛있는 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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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맛있는 거야.
뜨거워서 바로 못 먹을 텐데.
아, 이거 뜨겁구나. 뜨겁구나.
아유, 좋아서 어쩔 줄 몰라.
어머,
어, 입맛 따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게 뜨거운 거를 강아지를 먹이면 이빨이 빠져요.
자.
아.
맞아.
선생님, 좀 한 오 분.
아니.
한번 볼까요?
이런 거 뜨거운 거 뚜껑 열 때는 이렇게 열지 말고 요렇게 열어.
에...
어, 아, 반대쪽으로.
아.
아이고, 아이고.
쪄지는 거예요?
응. 불, 불 빼.
빼요?
빼요?
응, 뜸 들이게.
아, 뜸을?
그만 떼.
아, 그만 넣고.
응. 그리고 오 분 있다가 솥을 드러내.
큰 물만 좀 빼면 될 거야.
음, 위에, 위에, 위에 거만 좀 빼면
열열은 내, 놔두고.
어, 숨만 놔두고.
아, 맞다.
여기다가 꽂아?
어.
오빠 불이 이 정도 때 고구마 넣어서.
그게 좋은 거야. 내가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타지 않고 저게 좋은 거라고. 됐어, 형. 해서 여기다 올릴까 봐.
소스 통째로 빼라 그랬었나 아까? 아,
예.
저쪽 위에다 올려, 형.
아, 나
그냥 안 돼. 불을 다시 피자는 거잖아, 또.
그래. 그러면 위에 이거 얹어 물 얹어 놓지 뭐.
물을. 근데 저걸 어떻게 하려는 거야, 아저씨?
어? 이제 식혀야지 일단. 좀 이따
얼마나 이걸 열어놔야 식는 거 아니냐?
열어놔, 열어놔, 열어놔야 될까?
열어놔야 되는 거 아니냐?
뜸들이는 거는 닫아놓는 거 아닌가?
오빠 지금 이게 이제 떡이 된 거야?
아이씨.
아, 떡을 쳐야 된다니까.
오빠 지금 이게 이제 떡이 된 거야?
아이씨.
떡을 쳐야 된다니까.
쌀을 찐 거지.
진짜 오늘 욕할 뻔했어 지금.
아니 근데 이게 촉감이 이게 안, 안 만져 안 만져 가리킨 거야 이렇게 화살표.
아니 목장갑으로 그 시커먼 목장갑으로 만지지 말고
야, 이거를 쳐야 떡이 되지.
쌀가루를 찐 거야 지금 그냥. 이거를 계속 때려서 인절미 그 찰기를 만들어주는 거야.
알았어. 아니 지금도 약간 찰져 보여서.
뭐 그냥 먹어 그러면.
아니야, 지금 안 돼.
먹어도 되긴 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는 안 돼. 찰밥 좋아해?
어, 쫀득한 거 좋아해.
진짜? 아, 그래? 우린 또 진밥은 안 먹잖아.
아, <laughs> 꼬들꼬들한 거?
어, 꼬들밥이 좋지.
아니야!
<laughs> 쌈 났어. 쌈 났어.
아니, 안에서 뭘 하시는 거야? 뭐 판이 큰가 보다.
어, 판이 큰가 봐.
어?
지금 뭐가 걸렸어.
어, 뭐가 있어 지금.
그냥 하는 윷놀이가 아니야 지금.
그거 따서 우리 세뱃돈 주시려고 그러나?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진팀, 진팀이 세뱃돈 주기.
윷.
윷이야.
아니야, no no no.
아닙니다, 아닙니다. 거, 거립니다, 거립니다.
걸입니다. 아니.
아니야!
후신해가지고.
아니야!
벌점, 벌점.
뭐?
에이,
예?
아!
예, 형님.
아이고 정말.
개인이 욕할 거 하나도 없어.
에이, 에이, 정말 급한 상황이야. 에이,
아이고 정말. 주님 새해 믿습니다.
냈습니다.
믿습니다.
아자자자.
아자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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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괜찮다.
걸도 괜찮네, 걸.
어, 괜찮아. 잘했어.
첫 스타트가 괜찮아요.
부처님, 부처님, 저 세상이 다 알지만은 사월 초파일입니다. 제가.
아우, 아우 정말 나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자기 종교대로 빌어.
개.
어, 자기 종교대로 빌어. 잘했어, 잘했어.
개걸로 나와라.
야, 오만 원 벌기가 쉽냐?
맞아.
정신 바짝 차려.
개, 개.
자, 그
자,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다음 선수.
나야?
개인이.
야, 개인아, 넌 종교가 없냐?
개 나오고 걸 나와.
빌어봐.
뭐야? 숨이 숨이야?
네, 네 종교가 십이십이냐?
아니, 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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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야.
아니, 그냥 뭐라고 옆에 하는데 이 뭐 말이 안 들려요. 근데 심심심 이걸로만 들려요. 그러니까 심심심심 심심심 심심.
뭐야? 잡았다. 한 번 더 해.
이게 되네.
개인아.
이 힘이, 야,
그래, 그래. 지금 또, 또 주문해요, 봐.
그 종교가 무슨 종교냐? 나도 믿게.
아니 안 가르쳐줘요. 안 받는데요, 종교에서.
네 시부다. 네 시부다.
아이고 왜?
그런 거 개의치 말고 소신껏 해.
그래?
자, 야, 바깥으로 나가지만 해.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해.
시부다.
다섯 가지.
안 나가.
좋아.
개.
개. 우리, 우리, 눈, 우리 눈 감고 던져. 또 괜찮아. 우리 눈 감고 해. 저기 또 붙어 있어.
슬슬 가.
저 또 떨어져 있어서.
좋다.
모, 오야야야. 모, 오야야야.
야, 이거 위험하다.
도개, 걸, 윤, 모. 도개. 야, 개부 잡어. 야, 개부 잡어.
개, 개만 나와, 개.
잡았어. 잡, 개 잡어.
개, 개만 해.
잡, 개 잡어.
개, 개만 해. 개!
잡았어.
개!
잡았어. 끝나 게임 아웃.
야! 야!
자, 돈 주시오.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지.
아니야,
여보세요.
아니야, 안 끝났지. 아직 자기들 여기 하나 있잖아. 도개, 걸, 윤모, 도개.
윤모. 개.
이거 잡은 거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라고 지금 잡은. 이야, 어떻게 무슨 개가 나오니?
우리가 이길 수가 없다.
없어, 없어. 야,
아, 참, 그.
<laughs>
다 죽어요, 저거.
이야, 이거
졌어.
아, 그건 잡히네.
졌어.
걸.
걸.
걸, 이거 뭐 이제 이제 걸 이제 가네. 해.
우리도 하나 남았잖아 또.
하나 남았어.
에헤이, 졌다.
또, 요 안에서.
어머.
개.
개.
야, 이게, 이 유타가 안 나오네, 이거 참.
걸. 도개 걸.
에이.
요걸 잡아야 돼, 요거를.
개.
개. 어떡할래? 업을래?
응.
이것도 다 알려주네.
아유, 얼큰 내버려 두세요.
아이고. 어?
몰라, 나 놓는 걸.
한꺼번에, 오! 오! 가만히 있어. 말씀. 한꺼번에, 오! 오! 가만히 있어. 말씀. 자, 자.
엄마.
도개 걸 윤모 도개.
형님, 형님 믿습니다.
이야.
진짜.
오빠, 야, 야.
개다, 개.
야.
아우, 진짜 큰일 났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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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어?
이거 여기서 주, 죽으면 안 된다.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죽으면 안 된다.
어?
개! 잡았다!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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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 잡았다! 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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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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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우리 형님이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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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야,
야, 오빠.
봐. 도개, 걸, 윤모, 도개.
아, 야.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또 오세요.
이야, 이게 또 똑같이 보복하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아까 김정,
또, 그,
아우.
저,
서운해할 거 없어요. 우리 죽었죠. 다.
어, 어,
네.
낙, 낙, 낙.
나갔습니다. 뭔데 나갔어요?
예. <laughs>
야, 뭔데 나갔습니다. 야, 그거 기적이다. 목에는.
그걸 잡네.
그건 기적이다, 기적.
목이 기적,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 기적이야. 기적이 있다니까.
선생님, 클, 저기 큰일 났어요.
응.
떡이 이제 막 굳어가지고 갈라지려고.
끝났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끝났어, 끝났어. 해필, 어, 도!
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끝났어요.
네, 가시죠.
아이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계산만 하세요.
<laughs>
이야, 정말 아까 모개가 결, 결정적이다.
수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와, 완전히.
고개가 결정적.
아유, 그래도 하여튼 이거는 뭐, 어, 전달을 해야지, 세뱃돈.
형님이 주세요. 예. 야,
고맙습니다.
네.
잘 전달할게요.
고맙습니다.
네.